지구둘레 4천만 분의 1. 사람들 간의 이야기가 통하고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최적의 거리. 전자감독 대상자와 위치 추적 장치가 유지되어야 하는 거리 1m. 범죄로부터 국민을 지켜내고 범죄자들을 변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과 사람을 위한 제도. 모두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상생을 위한 1m. 전자감독제도입니다.
평범한 소녀였던 나는 어린 시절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전자감독 제도로 인해 이제 누구도 나에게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인 저는 전자감독 대상자를 24시간 살피는 보호관찰관입니다. 성폭력, 강도 등 강력범죄로부터 그들을 지켜내는 것이 주어진 책무입니다.
저는 죄를 짓고 전자발찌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전자감독 제도 때문에 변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다시 살아갈 희망이 생겼습니다.
불안한 세상, 늘어가는 범죄. 오늘도 우리 주변에는 불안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린이 유괴 범죄, 한 해 90여 건 발생. 강도 및 살인, 한 해 4천여 건 발생. 성범죄, 한 해 2만여 건 발생.
너무나 무서운 꿈을 꾸었습니다. 짐승에게 물렸고 항상 불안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국민에게 필요한 안정과 안심을 위해 법무부가 선택한 전자감독제도. 전자감독제도는 2008년 9월 첫 시행, 성폭력 범죄, 살인, 유괴, 강도 범죄자 등 강력범죄자를 대상으로 24시간 위치 추적과 보호관찰관의 밀착 지도 및 감독을 통해 재범을 억제하는 보호관찰 프로그램입니다. 전자감독제도 시행 후 성폭력 전자감독 대상자 동정 재범률은 시행 전 대비 9분의 1 수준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전자감독 제도로 인해 이제 조금은 상처를 씻고 마음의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내 발에는 족쇄가 채워졌습니다.
전자감독장치 구성은 발목 등에 부착하는 부착장치, 위치를 파악하는 휴대용 추적장치, 귀가 및 재택 확인을 위한 재택감독장치,
세상이라는 또 다른 감옥에 갇혔고 감시의 시선은 늘 나를 따라다녔습니다.
전자발찌에서 발생된 피부착자의 위치 및 이동 경로가 실시간으로 법무부 위치추적 관제센터에 전달 기록됩니다. 또한 감시지역 이탈 및 출입금지구역 진입 시 위치추적 관제센터에 위반 표시가 통보되며 동시에 보호관찰관과 지구대 경찰관에게 전달됩니다.
때론 답답하고 악에 받쳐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전자발찌 훼손 시 센서 작동으로 법무부 위치추적 관제센터에 신호가 전달되고 보호관찰관과 경찰이 즉시 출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안전을 위한 장치이고 그것으로 나 또한 다시 세상과 가까워지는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다스리는 법도 배우게 됐습니다.
아이들의 깨어있는 얼굴을 자세히 본 적이 언제인지. 하지만 전자감독 대상자들의 일거수일투족은 놓아본 적이 없습니다. 자정 이후 미귀가자 파악 및 조치 등 밀착지도 감독을 하고 있으며 24시간 현장지도 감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자감독의 심장 법무부 위치추적 관제센터, 전자감독 신속대응팀, 전국 56개 보호관찰소와 250개 경찰관서 간 전자감독 협의회 구성 등 공조 강화. 남들은 감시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지킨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과거를 반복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전자감독 제도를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상자를 사회의 건강한 구성원으로 되돌려놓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다가가면 통할 거라고 믿습니다.
전자감독제도, 오늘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짧은 도입 기간에도 불구하고 4세대 세계 최소형 전자장치 개발 보급, 강화 스테인레스를 통한 전자발찌 내구성 강화, 와이파이를 적용한 위치 파악 정밀성 향상, 맥박이나 외부 소리를 통한 외부 정보에 감응하는 지능형 전자발찌 개발 추진, 피부착자의 평소 생활을 DB화, 현재 생활 패턴과 실시간 비교 분석해 범죄 징후를 감지할 수 있는 범죄 징후 사전 알림 시스템. 우리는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단 한 명의 피해자도 발생하지 않도록 법무부는 최선을 다해 최첨단 전자감독 제도를 만들어가겠습니다.
한때는 나를 올가매는 족쇄였지만 이젠 나를 변화시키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한때는 세상이 무섭기만 했지만 이젠 나를 지켜줄 내 편이 생겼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그들을 세상으로 돌려놓기 위한 징검다리가 되겠습니다. 전자감독제도, 국민 모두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존재합니다.